안녕하십니까. 두 번째로 배울 등 운동은 어시스트 머신을 이용한 풀업 운동입니다. 어시스트 머신 사용하실 때 무게 조절은 무게를 많이 올리면 올릴수록 나를 도와주는 무게가 많아지기 때문에 운동이 조금 더 쉬워지고요. 무게를 너무 적게 달아주, 무게를 너무 적은 무게로 달아주시면은 도와주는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운동을 하기에 좀 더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서 무게 세팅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 운동은 계단 밟듯이 올라가신 다음에 팔의 넓이는 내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잡아주시고요. 무릎의 위치는 발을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말고 패드의 절반 정도 걸친 상태에서 발을 그대로 쭉 패드를 눌러주십니다. 이 상태가 돼서 몸의 정렬을 그대로 일자로 맞춘 상태에서 단계별로 보여드리면은 일 번은 어깨를 내림과 동시에 가슴을 열어줍니다. 이 번은 팔을 그대로 바닥에 수직으로 당겨주면 됩니다. 다시 내려올 때는 천천히 내려와 주시고 올라올 때는 아까 설명드렸던 첫 번째, 두 번째 단계를 바로 연속으로 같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어깨를 내리고 가슴을 열어주면서 팔이 자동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후. 천천히 내려와 주시고 다시 후. 내려갈 때는 천천히, 올라갈 때는 후. 동작이 끝나시면은 왼발을 올려주신 다음에 오른발에 힘을 줘서 패드가 멈추는 구간까지 천천히 내려놓으신 다음에 오른발 내리고 내려오시면 됩니다. 이 운동을 할 때 주의사항은요, 뒷모습으로 보여드리면 팔을 매달려 있을 때가 쭉 올라가져 있지만 내려올 때 어깨를 내리면서 가슴이 열리고 그대로 내려와 주셔야 되는데, 보통 팔에 힘이 먼저 들어가게 되면은 어깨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시면 안 되고요. 두 번째, 어깨를 잘 내리고 팔을 잘 올렸는데 마지막에 팔 힘이 들어가면서 다시 어깨가 이렇게 상승하시면 안 된다는 거 주의하시면서 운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